우수인재 양성, 취업 성공, 4차 산업 선도대학, 전남대학교 조기취업형 계약학과입니다. 전남대학교는 70년 전통의 호남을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학으로 교육, 취업, 연구 분야에서 높은 성과를 보이며 꾸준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역과 국가를 넘어 세계 속에서 당당한 국립대학교의 위상을 드높인 전남대학교는 더 나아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우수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이에 2018년 교육부와 함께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를 개설했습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3년 만에 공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한 학과로 현장 실무 능력을 갖춘 기술 인력을 양성합니다. 특히 취업 인프라가 풍부한 여수 캠퍼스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이곳 전남 동부권은 산업단지 밀집 지역으로서 연간 약 100조 원의 매출 성과로 전남 생산액의 85%를 차지하는 핵심 산업 지역입니다. 그만큼 인력 수요도 많기에 대학과의 연계는 인재 고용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죠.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이러한 지역 특성에 따라 기업 맞춤형 집중교육을 통해 기업이 요구하는 업무 역량을 갖춘 우수 인재를 배출합니다. 참여 학생은 전남대와 기업체가 함께 선발하여 입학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1년간 전공 기초 능력과 현장 실무에 대한 기본 지식을 이수하고 2, 3학년에는 기업체 근무로 직무 역량을 향상시키면서 학업을 이어갑니다. 이를 통해 3년 만에 전남대학교 공학사 학위를 취득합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의 학생들은 입학과 동시에 취업처 확정, 졸업과 함께 2년 경력을 보유한 경력 근로자로 인정받고 국가장학금, 지자체와 기업 지원 등 등록금에 대한 다양한 지원을 학생 전체가 받을 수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선 우수 인재를 미리 확보하거나 재교육 비용과 시간을 절감하는 등의 효과를 얻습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기계 IT 융합공학과, 스마트 융합공정공학과, 스마트 전기제어공학과 총 3개의 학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계 IT 융합공학과는 기계 설계와 ICT 분야 교육을 통한 융합인재 양성으로 미래를 설계하고, 스마트 융합공정공학과는 플랜트 공정, 계장 설계 및 유지보수 등을 비롯한 현장 중심의 교육을 통해 4차 산업 관련 분야에서의 활약을 도모합니다. 스마트 전기 제어공학과에서는 현장 실무 중심의 전기, 제어, 신재생 에너지 및 전력 설비 등의 취업 경쟁력이 강한 시스템 엔지니어를 양성합니다. 이처럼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기업과 학생 모두의 성장을 위한 현장 실무형 교육 시스템 구축으로 중소 중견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킴으로써 지역산업 발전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을 인정받은 경우 모두 지원 가능하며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수능에 관계없이 선발하고 있습니다. 배움에 대한 갈망, 이루고 싶은 목표, 해내겠다는 열정. 이 모두를 담은 여수의 낭만 캠퍼스 전남대학교. 학위 취득과 조기 취업의 희망을 현실로 만들며 꿈을 이룰 수 있는 길. 취업과 미래 비전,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가 함께하겠습니다.